자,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이야. 이웃하는 두 변의 길이가 같은 평행사변형은 마름모래. 이웃하는 두 변의 길이가 같은 평행사변형은 마름모래. 맞아 안 맞아? 특별한 조건. 평사에서 뭘로 시작한 거야? 이웃하는 두 변의 길이가 같지? 평사가 이웃한 두 변의 길이가 같으면 어떻게 돼? 생각을 해봐. 평사가 있는데
치.
이웃한 두 변의 길이가 같대. 그럼 모든 네 변의 길이가 어떻게 된 거야? 싹 다 같아버리는 거잖아. 그럼 마름모 돼 안 돼?
아, 네,
네.
마름모 되는 거죠. 그러면 얘는 답이 아니지.
네.
맞아 안 맞아? 맞는 말이죠. 두 대각선이 직교하는, 직교라는 거 무슨 말이야? 수직한다는 얘기죠. 직교하는 직사각형은 정사각형이래. 생각을 해봐. 직사각형은 대각선 길이가 서로 같아. 맞아 안 맞아?
네.
근데 여기 직교까지 해버린대.
네,
그 무슨 뜻이야?
친구,
정사각형 되는 거 맞죠? 즉 직사각형에서 직사각형이 뭘 가져온 거야? 말을 가져온 거죠?
마,
그럼 직마가 되는 거 맞잖아. 이해 가니 안 가니? 그 다음 3번 한 내각의 크기 직각인 평행사변형.
가요.
평행사변형의 한 내각의 크기가 직각이래. 그럼 평사 되는 거 맞아 안 맞아? 생각해봐. 여기가 90도면 여기 자연스럽게 몇 도 나와? 90도잖아. 그 대각이니까 여기 90도 여기도 90도니까 직사되는 거 맞지?
네,
그럼 3번도 답이 아니죠. 한 쌍의 대변이 평행한 사각형은 사다리꼴이래. 이건 정의죠 그냥. 한 쌍의 대변 평행한 거 사다리꼴 맞잖아.
네.
5번 볼까요? 두 대각선의 길이가 같은 사다리꼴은 직사각형이래. 자, 두 대각선의 길이가 같은 사다리꼴이래. 얘랑 얘랑 길이 같다 라고 말하면 이거 무슨 사각형 돼? 이거 등변 사다리꼴 되지?
네,
네.
직접 직사각형이 될 수도 있겠지만 등변 사다리꼴이 되잖아. 그러니까 무조건 직사각형이라고 말하면 돼, 안 돼?
안 돼요.
답 몇 번? 5번.
5번.
이렇게 나는 거야.
오,
알겠어요? 잠깐 딴소리를 한다면 얘들아, 이거 내가 나올 때마다 얘기를 하는데 이런 문장 하나하나 자체를 수학적 명제라고 얘기합니다.
네.
이 수학적 명제는요, 뭐뭐 이다로 끝났으면 얘가 참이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야. 얘는 지금 수학적 명제, 수학적 명제 고등용어입니다.
영재?
수학적 명제라고 하는데 이거 자체가 뭐뭐 이다라고 얘기했으면 얘는 지금 참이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야. 수학적 명제라는 건요, 보편적 진리로 다 누가 생각하든 간에 무조건 예외 없이 전부 다 참이어야지만 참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는 거야. 단 하나의 거짓이라도 있으면 어떻게 될까? 그 수학적 명제가 참인 명제가 아닌 거짓인 명제가 돼버리는 거야. 틀린 보기가 된다고. 뭔 말인지 이해가?
오, 네,
그러니까 바르지 않는 거 고르라 그랬지. 그럼 각각 보기 1, 2, 3, 4, 5번에 뭘 들어? 반례를 들어.
발레.
반대되는 예. 이것이 아니야. 이것이 아닌 경우가 나와. 반례를 들으라고. 그럼 거짓이 돼 참이 돼? 그럼 거짓이 된다고요. 이해 가냐 안 가냐?
발레 했는데 참이면,
반례가 들었다라는 건 수학적 명제, 이 명제가 참이 아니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잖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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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반례가 있다라는 것 자체가. 그러면 거짓을 얘기하는 거지. 그럼 틀린 보기라는 거야. 무슨 말 하는지 이해 가 안 가? 이해가 단수 안 가는구나.
네. 명제가 뭐죠?
아니, 됐어.